거와 그거 놔뒀는 거 그거는 따로 놔뒀어.
그 경기를 풀어가기가 상당히 어려워지죠. 부산도 지금 야수들 포수도 교체를 했고요.
까매난 거 한 박스.
네. 박해민.
시죠. 노동자가 살 길은 노동조합.
초구는 스트라이크. 지금 페르난데스를 제외하고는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다 바뀌었어요.
셀프제. 또 들어간다고 내가.
퓨처스에서는 이 할 육 분 사 리 서른여섯 경기 출장을 했습니다.
농협에 가볼까?
김성표 선수도 참 어린 선수가 아닌데 이렇게 일본에서 기회 잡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.
서울은. 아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어, 저도 안동 공판장에는 처음 와봤는데 다 장단점이 있네요. 어, 대구 같은 경우에 저를 포장해서 가는 데는 이런 대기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갖다 놓고 가면 되는데, 안동 공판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아까 선별하는 거 봤잖아요. 그 선별 다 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그래야 저희가 가져온 저 사과 박스를 다시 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기다려야 되는데, 또 그 여기 가지고 온 사람들 대기자가 많아가지고 저 사람들 또 다 기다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기본 대기 시간이 한 두세 시간이고, 대기가 길 때는 진짜 뭐 열 시간, 스무 시간, 뭐 하루 그냥 그렇게 지나갈 때도 있대요. 이제 그런 경우에는 그냥 여기 대기 번호만 받아놓고 각자 집에서 할 일 하다가 이제 그때 전화가 온대요. 이제 오시면 된다고. 한 두 시간 전에. 하여튼 그렇게 돌아간다는데, 아, 근데 사과 지금 상태를 보니까 다들 색깔을 잘 내왔네요. 이게 지역마다 다 차이도 있을 거고, 이제 저희는 추석에 낼 거라서 그때까지 색깔이 그 빠르게 나면 안 됐거든요. 색깔이 빠르게 나버리면은 대목 전에 색깔이 다 나버리니까, 이 색깔이 또 너무 나면은 이게 또 진물이 나거든요, 사과에서. 그래서 시기를 맞춘 건데 지금 또 태풍 하이선 올라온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부랴부랴 따가지고 온 건데, 뭐 또 색깔 또 잘 나온 게 많으니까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아, 참 쉽지가 않네요. 그 사과 가격이 잘 나오면 다행이지만 이렇게 가지고 와서 대기 순번을 이렇게 기다렸는데 가격이 또 안 좋아 버리면 완전 헛수고잖아요. 이까지 가지고 온 시간, 다시 집으로 가지고 가야 되는 시간, 그리고 여기서 대기해야 되는 시간 다 기다렸는데 어, 또 가격이 또 너무 안 좋을 때는 그냥 안 팔겠다고 하고 가지고 와버리고 그러거든요.
그래서 이 판매가 진짜 쉽지가 않아요. 조금이라도 가격을 더 받아보려고 뭐 포장도 해보고 뭐 이렇게 안동에도 가지고 와보고 다 하는데, 아,
진짜 잘 났다 그냥.
와, 와, 사과 봐라. 다 사과만 있네. 야, 사과 좋다. 와, 이건 아울인가? 야, 이거 보세요. 이거는 이십 킬로그램에 십사만 팔천 원입니다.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굵고 색깔도 다 잘났죠. 이런 거는 농가 하나에서 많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. 이런 좋은 상품들이. 아, 결국에는 못 팔고 갑니다. 아침 여덟 시까지 기다리라고 해서 저희 내일 또 아침부터 사과 따야 되는데 여덟 시까지 기다리진 못해가지고 지금 다시 집에 가가지고 어, 집에 도착하면 한 열두 시쯤 될 것 같은데 다시 또 작업을 포장을 해가지고 대구에 다시 갖다 팔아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온 게 그냥 시간 낭비가 돼버렸는데 저는 그냥 이제 안동공판장 처음 와봤으니까 그거 경험했다고 생각하려고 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